샬롬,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에 엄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 본문은 역대상 28장 11절에서 끝절 21절까지입니다.
다윗이 성전의 복도와 그 집들과 그 곳간과 다락과 골방과 속죄소의 설계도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주고 또 그가 영감으로 받은 모든 것 곧 여호와의 성전의 뜰과 사면의 모든 방과 하나님의 성전 곳간과 성물 곳간의 설계도를 주고 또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반열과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모든 일과 여호와의 성전을 섬기는 데에 쓰는 모든 그릇의 양식을 설명하고 또 모든 섬기는 데에 쓰는 금 기구를 만들 금의 무게와 모든 섬기는 데에 쓰는 은 기구를 만들 은의 무게를 정하고 또 금 등잔대들과 그 등잔 곧 각 등잔대와 그 등잔을 만들 금의 무게와 은 등잔대와 그 등잔을 만들 은의 무게를 각기 그 기구에 알맞게 하고 또 진설병의 각 상을 만들 금의 무게를 정하고 은상을 만들 은도 그렇게 하고 갈고리와 대접과 종지를 만들 순금과 금잔 곧 각 잔을 만들 금의 무게와 또 은잔 곧 각 잔을 만들 은의 무게를 정하고 또 향단에 쓸 순금과 또 수레 곧 금 그룹들의 설계도대로 만들 금의 무게를 정해주니 이 그룹들은 날개를 펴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덮는 것이더라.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이 모든 일의 설계를 그려 나에게 알려주셨느니라. 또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게 이 일을 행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여호와의 성전 공사의 모든 일을 마치기까지 여호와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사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시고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리라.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반이 있으니 하나님의 성전의 모든 공사를 도울 것이요 또 모든 공사에 유능한 기술자가 기쁜 마음으로 너와 함께 할 것이요 또 모든 지휘관과 백성이 온전히 네 명령 아래 있으리라.
아멘. 하나님의 전을 건축할 때에 필요한 것이 어떤 것이 있을까요? 벽돌이 필요하겠지요. 또 금, 은이 필요하겠지요. 물론 그런 것들도 필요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 세 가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는 바로 설계도입니다. 간단한 것 같으면 그냥 설계도 없이도 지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성전은 웅장하고 위대한 건물이기 때문에 설계도 없이는 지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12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영감을 주셔서 이 성전을 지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감을 주셨다. 그런가 하면 또 19절에 가보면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손이 다윗에게 임했다. 그래서 이 모든 일의 설계를 그려 나에게 알려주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12절에서는 영감으로, 또 19절에서는 여호와의 손이 다윗에게 임해서 설계도를 그려주셔서 다윗의 머리에 성전의 설계도가 있었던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바로 이 설계도를 아들 솔로몬에게 자세하게 설명해 줍니다. 그래서 이 설계도 덕분에 솔로몬은 일사천리로 하나님의 전을 건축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성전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지어져야 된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교회를 세워갈 때에 인간의 생각이나 사상이 아닌 하나님의 뜻대로 세워져야 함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꼭 필요한 것은 강하고 담대한 마음입니다. 강하고 담대한 마음. 자, 20절 말씀에 보면 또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이 일을 행하라. 솔로몬의 입장에서는 설계도를 알려주기는 했지만 이 성전을 짓는다는 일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닐 것입니다. 그래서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아라, 이렇게 다윗은 솔로몬을 격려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다음에 또 이런 말도 합니다. 공사가 모든 일이 마치기까지 여호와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사. 그러니까 공사 끝날 때까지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이다. 그러니까 강하고 담대하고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다윗은 솔로몬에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큰 일을 시도하고자 할 때에 크고 작은 시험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들을 이겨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강하고 담대한 마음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꼭 성전뿐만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위대한 일들을 하고자 할 때에는 반드시 어려움들이 따를 것이고 그 어려움들을 이겨내기 위해서는 강하고 담대한 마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일은요, 세상의 그 어떤 힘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믿음으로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믿음 가지고 강하고 담대한 마음이 있음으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성전을 짓는 데 필요한 것은 바로 돕는 사람의 손길입니다. 21절 말씀을 보게 되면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반이 있으니 하나님의 성전의 모든 공사를 도울 것이요. 사실 혼자서가 아닌 많은 사람들이 있어야만 되는 그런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간단한 일이야 나 혼자의 힘으로도 얼마든지 할 수 있지만 그 일이 커질 때에는 혼자서는 안 됩니다. 특별히 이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자 할 때에 많은 손길이 필요한데 먼저는 제사장과 레위인들의 손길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도와줄 거라는 겁니다. 자, 그런가 하면 또 그 다음에 보니까 공사에 유능한 기술자가 기쁜 마음으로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도와줄 거라는 겁니다. 또 그 다음에 보면 모든 지휘관과 백성이 온전히 내 명령 아래에 있을 것이다. 다 너의 명령에 순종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지금 이 일을 하고자 할 때에 자신의 어떤 영향력으로 백성들을 동원하고 기술자들을 동원하고 이 일들을 해야 되는데 감히 엄두가 나지 않는 그런 큰 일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다윗은 이와 같은 모든 사람들을 다 준비해 놓고 이 사람들이 너를 도와줄 것이다. 그러니까 겁내지 말고 이 하나님의 전을 짓는 일에 힘차게 전진하거라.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할 때에 위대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돕는 손길들이 꼭 필요합니다. 교회를 섬기는 제 입장에서도 어떤 행사 하나를 하더라도 돕는 손길이 필요합니다. 이번에 창립 19주년 예배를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도 돕는 손길들이 필요했고 하나님은 또한 돕는 손길들을 허락해 주셨고 함께 이 일들을 준비하고 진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곳곳에서 필요합니다. 실제로 나아가서 선물을 전달해주고 이끌어 오시는 분들도 필요하고 모셔오는 분들, 그런가 하면 이 일을 위해서 정말 간절히 기도하는 기도의 손길도 필요하고요. 환경 미화하는 손길도 필요하고 예배를 은혜스럽게 드리기 위해서 준비하는 그런 성가대의 그런 모습도 필요하고 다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돕는 손길들이 있을 때에 하나님의 일들을 힘차게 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때로는 돕는 손길이 없다고 하소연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소연하지 마시고요. 하나님을 향하여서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돕는 손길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 곳곳에서 부족하다고 여겨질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께 두 손 들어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선한 돕는 손길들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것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왜냐하면 설계도를 하나님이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설계도뿐만이 아닙니다. 강하고 담대한 마음 주시는 것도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돕는 손길 주시는 것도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오늘 우리들은 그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순종하기만 하면 됩니다. 아니, 성전뿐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들은 다 위대한 일입니다. 큰 일입니다. 그 일들에 우리가 순종하기만 하면 놀랍게 역사하실 하나님의 그 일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일에 아름답게 수종드는 그러한 순종의 손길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성전 건축에 필요한 세 가지를 살펴봤습니다. 성전의 설계도가 필요했고, 또한 강하고 담대한 마음도 필요했고, 또한 돕는 사람의 손길도 필요했는데 하나님은 이 모든 것들을 공급해 주시는, 그래서 궁극적으로 모든 일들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확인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주체가 하나님이심을 깨닫고 우리는 하나님의 돕는 손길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하시고 또 창립 19주년 위해서 예배 회복 주일을 위해서 함께 같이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